맥추감사 주일은 딱 우리 그 12개월 가운데 딱 절반을 딱 지내고 나서 그 다음 주일에 맥추감사 주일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되돌아볼 시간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되돌아봐라, 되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되돌아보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감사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감사할 기회. 여러분, 이 감사할 기회, 이게 보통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요, 왜 하나님께서 감사하라 하셨을까? 왜 감사하라 하셨을까? 여러분, 이게 여러분, 제가 나이가 어릴 때는 몰랐어요. 왜 감사하라 하셨는지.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40대 이후가 돼가지고요, 알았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40대, 45쯤 돼서부터, 그때부터 감사해야 될 이유를 알았어요. 예, 이유를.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감사해야 감사할 일이 생겨나요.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의 복을 베푸세요. 여러분, 그래서 받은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면 하나님께서 섭섭해하셔요. 섭섭해하셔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앞길이 캄캄할 때도 여러분 감사하면 여러분 앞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어떨 때는 잘 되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아유, 뭐가 왜 이렇게 혼란스럽지? 뭐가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이럴 때 여러분, 이 가장 한 해의 절반 되는 이 시기에 우리의 감사를 회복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이 감사할 때 내 삶에 일어나는 일, 감사할 때 내 삶에 일어나는 일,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영어에서 감사라는 말이 뭐죠? 뭐예요? 예, thanks 이렇게 말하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돼요? Thank you, 당신에게 감사한다 이 말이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thanks란 말이에요. Thanks. Thanks란 말은요, think, 생각이라는 데서 나온 말이에요. 생각. 여러분, 감사는 여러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 감사는 의지로 가지고 해야 되는 겁니다. 저절로 감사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살아가면서 여러분 저절로 감사가 넘쳐서 감사할 때가 몇 번이나 있습니까, 여러분? 예. 여러분, 몇 번 있어요. 사실 저절로 감사되는 일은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서 의지를 가지고 일부러 의도적으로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분 나쁜 생각, 우울한 생각, 또 불평이 생기는 생각, 속상한 생각, 화나는 생각을 여러분 감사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기분 나쁜 생각을 계속하면 어떻게 돼요? 예? 어떻게 돼요? 속이 썩어요. <laughs> 화가 나가지고 기분이 막 우울해져요. 여러분, 안 좋은 생각을 계속 반복해서 품으면요, 스트레스 받아요. 여러분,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면요, 몸에 병이 생깁니다.
하나도 도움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는 여러분, 속상하고 화나는 감정을 그대로 가지고 품고 끌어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감사로 바꾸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을 그대로 두고 사는 것은 대단히 위험하다. 대단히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런 나쁜 생각을, 안 좋은 생각을 계속 품고 있는 사람 옆에 가면요, 얼굴색부터 딱 표가 나요. 얼굴색부터. 얼굴이 시커매가지고. <laughs> 얼굴이 미소가 지어지는 것이 아니라 눈이 그냥 싹 째지면서 <laughs> 입이 씩 올라가면서 무슨 심통이 난 사람처럼. 여러분, 마음이 불편한 사람은요, 자기도 모르게 얼굴이 다 표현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런 사람을 누가 좋아합니까? 아무도 안 좋아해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요, 누가 옆에 와서 한마디 하면요, 좋은 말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있는 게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왜? 화가 나는 감정이 푹 튀어나오는 거예요. 미운 감정이 푹 튀어나오는 거예요. 속상한 마음이 푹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럼 인간관계 할 때도 여러분, 하등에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무슨 일이 벌어지면요, 좋게 해석이 안 돼. 항상 나쁘게 해석이 돼요. 기분 나쁘게 해석이 돼. 속상하게 해석을 해. 그래가 더 기분 나쁨을 얹고 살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런 걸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평강을 주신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주시고 평강을 주셔서 여러분 기분이 좋게 해주시는 분이지, 화가 나고 언짢고 기분 나쁘게 그러시는 분이 아닌 거예요. 그런 감정을 주는 게 누가 그렇게 하겠어요, 여러분? 예. 예, 못된 것들이 그렇게 하는 거지, 악한 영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딱 들어오면 이렇게 막 생각하셔야 돼요. 아, 이건 못된 것들이 지금 장난치는구나. 얼른 그 감정을 갖다가 싹 몰아내 버려야 돼요. 어떻게 해요? 따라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1년에 한 번 감사하고, 1년, 몇 주일 감사할 때 한 번 감사하고, 이렇게 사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감사를 매일매일 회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 감정에 하나님의 평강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면요, 기적이 일어나요. 기적이. 환경이 바뀌어버려요. 여러분, 감사하기 시작하면요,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함께한다고 믿어지면 감사가 되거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고 안 믿으면요, 감사가 안 돼요. 그때부터 내 힘을 의지하고 내 힘으로 모든 걸 해결해야 되니까 얼마나 스트레스가 되겠어요. 스트레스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맥추 감사주일을 통해서 감사를 회복하는 날이 반드시 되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에요. 첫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감사하기를 원하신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고요. 또 감사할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하나님을 매우 기쁘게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뭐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말씀이 뭐라고 말합니까? 항상 기뻐하라. 그 다음에 뭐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다음에 다 같이 따라합시다. 범사에 감사하라. 왜 범사에 감사해야 됩니까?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뜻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요, 반드시 하나님 뜻을 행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함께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게 자동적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구약 성경에도 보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50편 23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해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여러분, 감사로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다. 감사가 빠진 예배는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가 아닌 거예요. 마음이 한 주간 살아오면서 마음이 어둡습니까? 뭐가 걱정, 근심이 있으세요? 염려가 있으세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그걸 다 하나님께 그냥 다 쏟아내고 가세요. 예, 그거 가슴에 안고 앉아 있으면요, 예배도 안 돼, 은혜도 안 돼, 찬송도 안 돼, 기도도 안 돼, 말씀도 귀에 안 들어와. 여러분, 그런 것들은 하나님께 다 내어놓고 가셔야 돼요. 그 쓰레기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의 쓰레기를 다 치워주시는 분이에요. 그것들 다 청소해 주시고 우리의 그 마음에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시고, 예, 위로로 채워주시고, 소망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서 보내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왔다가 그냥 답답함 끌어안고 고민하다가 가는 그런 사람이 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편 100편 4절 말씀 보면요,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은 반드시 해야 될 게 뭐냐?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문이 여러분 감사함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든 것이 뭐로 하는 거예요? 감사로 하는, 감사로.
그래서 여러분, 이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면서 명령이에요. 명령. 감사를 하지 않게 되면요, 너무너무 우리 삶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감사하고 살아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이건 부탁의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라니까. 우리는 감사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 나를 가르쳐주는 선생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 여러분 또 교수님께 감사하고, 목사님께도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 직장 상사들에게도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감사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친구들이 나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준 것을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예. 같은 이웃들에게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여러분, 감사 딱 빼고 나면요, 관계가 다 허물어지게 돼 있어요. 감사할 줄 모르게 되면요, 마음에 뭐가 나와요? 예. 섭섭한 게 튀어나오고, 미운 감정이 튀어나오고, 속상한 게 튀어나와가지고, 여러분, 우리 삶이 힘들어진다니까요. 사회생활이 힘들어져요. 신앙생활이 힘들어져요. 이웃과의 관계가 다 힘들어져요. 이걸 갖다가 한 방에 날리는 방법이 뭐냐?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감사하자. 감사하는 거예요. 또 때로는 불편할 수 있잖아요. 나만 불편함 느낍니까? 상대방도 나에 대해서 불편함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집사님 감사해요. 권사님 감사해요. 장로님 감사해요. 조그마한 일에도 서로 감사해 한번 해보세요. 엄마 감사해요. 아빠 감사해요. 선생님 감사해요. 여러분, 감사를 하게 되면요, 우리 안에 독소가 빠져나가요. 독소가. 악한 것들이 빠져나간다니까요. 어둠이 물러가 버려요. 마음이 어둠이. 이왕 살아갈 때 왜 자꾸 부족한 걸 생각합니까? 왜 자꾸 안 좋은 걸 생각합니까? 왜 섭섭한 걸 생각합니까? 서로 주고받은 아름다운 관계, 좋았던 걸 자꾸 생각해야지. 예. 좋았던 걸 생각하지 않고 자꾸 안 좋았던 거 생각하면 안 돼요. 부부간에도 자꾸 섭섭한 거 생각하면요, 부부간에 섭섭해서 못 살아요. 여러분, 좋은 걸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감사합니다. 감사. 여보, 따라합시다. 여보. 따라해보세요. 여보, 당신이 내 옆에 있어서 감사해요. 옆에 있는 것만도 감사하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 아내가 밥 해주고 세상에 새끼 밥 해주는 그 착한 아내가 어딨노? 밥 챙겨주지, 반찬 해주지, 빨래 해주지. 또 시골에는 또 농사일까지 돕더라고요, 보니까. 농사일 도와주지. 그래서 우리 남자 성도님들은 아내를 업고 다니셔야 돼요. 이렇게 업고 다녀요. <laughs> 그 남편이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남편 없어 보세요. 여러분 남편이 없으면요 못 살아요. 또 남편이 있는 것만도 마음이 든든한 거예요. 옆에 있어도 내 보호자라, 보호자. 여러분 때로는 섭섭할 때 있죠. 기분 나쁠 때 있지만 그래도 그 남편과 옆에 있으니까 대화도 하고 여러 가지 마음이 속상한 것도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서로 위로받고 힘을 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꾸 부정적인 거, 안 좋은 것만 보면요 못 산다니까, 못 살아. 그래서 사탄이 하는 일이 뭡니까? 자꾸 속상한 거, 안 좋은 걸 카드를 끄집어내가지고 우리한테 자꾸 찌르는 거예요. 야, 섭섭하지, 속상하지, 기분 나쁘지. 이런 것만 찔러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요 정말 살기 힘듭니다. 세상에 나가서도 사람과 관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커피 한 잔 내가 살게. 어떤 사람은요 진짜 돈도 많고 부자인데도요 커피 한 잔 살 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와, 희한한 사람, 희한한 사람. 식당에 가잖아요. 제가 하루는 식사한다고 식당에 가는데 식당 주인이 하는 이야기예요. 조금 전에 식사하고 나가신 그 어른이 굉장히 땅도 어마어마하고 막 잘 산다는 겁니다. 잘 사는데 식당에 와서 뭐 어쩌는 줄 아세요? 뭐 음식 남은 거 싸달라는 거예요. 가서 먹는다고. 뭐 싸달래. 뭐 이것도 싸주시고 이것도 싸주시고 다 싸가지고 간다는 거예요. 그 뒤에 욕을 하는 거예요. 아이고, 제 인간 저가. <laughs> 좀 베풀고 살아라, 베풀고 살아. 이러면서 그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그렇게 살아서 뭐합니까? 그 돈 다 뭐 할 건데요? 그렇게 돈 모아가지고 뭐 짊어지고 갈 겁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살아가면서 내가 누굴 만나면 내가 먼저 대접하고 또 사주고 내가 섬기고 이런 이게 뭐예요? 감사함이 감사함. 상대방이 느낄 때 고맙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어디 가도 환영을 받아. 그런데 맨날 인색하고 자기 것만 챙기고 이런 사람들을 오면요 부담스러운 사람들이에요. 같이 가까이 가기도 싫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손주들 오면요 이 돈이 나가잖아요. 돈이. 어른들도요 아이들에게 베풀 줄 모르는 어른들은요 인기가 없어, 인기가 없어. 베풀어 여러분 감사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감사함으로 베풀 줄 아는 성도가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시편 69편 30절 말씀 보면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강대하시다 하리니. 그러면서 그 다음 구절이 기가 막힌 구절이에요. 같이 읽어봅시다. 31절. 자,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여러분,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이 대접을 받으시는 거예요. 대접을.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기쁘신가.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게 한대요. 요즘 황소 한 마리 얼마입니까? 한 5, 600, 700 갑니까? 제가 잘 1,000만 원 갑니까? 제가 잘 가격을 1,000만 원 갑니까? 네, 물가를 이렇게 모릅니다. 무식해가지고. 예, 이야, 그러니까 1,000만 원 하나님께 헌금하는 것보다는 더 기뻐한다는 거예요. 이 돈도 안 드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 마음껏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입 닦아보는 분이 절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기쁘시고 감동이 되시면요, 하나님의 주머니는요, 하나님의 주머니가 옛날에 우리 어르신 어머니들이 여기서 뭐가 나오더라고요. <laughs> 허리춤에서. 여러분, 주머니가 열리는 거예요. 주머니가. 하나 은혜의 주머니가 열려요. 여러분, 하나님의 물질의 축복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의 삶의 문이 열리는 축복이 나오는 거예요. 안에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로마에서 바울은요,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성도들은 걱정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바르게 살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합력해서 복이 되도록, 선이 되도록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좀 힘든 일이 생겼다고 얼굴이 구겨지고 속상하다고 입이 이만큼 튀어나오고 뭐가 좀 잘 안 된다고 막 마음이 낙담돼가지고 왜 그러시냐고요. 예. 그리고 옆에 남편이 툭 건드리면 가세요! <laughs> 자기도 모르게 저리 가세요. 또 남편이 또 인상이 이래가지고 아내가 건드리면 <laughs> 말도 안 하고 삐끼고. 왜? 우리 마음이 어두워지면요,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돼버려요. 우리는 여러분, 누가 옆에 있으면 스마일, 웃음을 주고 미소를 띠는 그런 얼굴이 되셔야 돼요. 그게 왜 어떻게 생깁니까? 감사할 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둠이 물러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런 감사는 어떤 사람이 할 수 있나? 어떤 사람이 할 수 있습니까? 히브리서 11장 6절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믿는다면, 온 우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믿는다면 뭐가 걱정할 게 있냐고요. 예. 기도만 하면 되지. 안 그렇습니까? 뭐가 속상할 일이 있냐고요. 하나님보다 이 세상에 더 큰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 못할 게 또 어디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께 감사를 빨리빨리 회복하셔야 돼요. 예. 여러분, 두 번째로는 여러분, 감사는 나의 마음과 삶을 치유하는 능력입니다. 내 마음을 치료해요. 감사할 때. 여러분, 내 삶을 고쳐놔요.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아뢰래요. 하나님 부족해요, 없어요, 안 돼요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 문제 해결해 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 문제가 이렇게 이렇게 꼬여 있지만 하나님이 잘 풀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그렇게 감사하며 기도하라는 거예요. 맨날 힘들어요, 괴로워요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뭐가 없어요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줄 믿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지켜져야 돼요. 마음의 평강이 깨어지면 안 돼요. 마음의 평강이 깨어지는 순간 우리 삶의 평강도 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영적인 공격의 대상이 어디예요? 우리 마음입니다. 성도들의 마음이 평안을 깨어져 버리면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의 평강이 깨어지면요, 손에 뭐가 일이 안 잡혀요. 설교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마음의 설교 준비, 말씀이 눈에 들어오질 않아요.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면요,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할 힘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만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 마음의 평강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지켜야 돼요. 어떻게? 감사함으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감사해 보세요, 여러분. 기도하다가 기도가 안 되거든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문제를 가지고 감사해도 돼요. 감사일을 감사해도 돼요. 저는요, 그렇게 한번 기도해 보니까 여러분, 희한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감사하니까요, 마음에 평강의 문이 확 열리면서 기도의 문이 열려버리더라고요. 여러분, 걱정 근심이 사라져버려요. 소망이 막 생기는 거예요. 소망이. 기도하는데 막 힘이 막, 와, 기도할 때 힘이 돌아와서요, 마음에 기쁘고 즐거우니까요, 어쩔 줄 몰라. 나도 모르게 찬송하게 돼. 찬송. 기도하다가 찬양이 막 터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에 기도할 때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감사를 잊어버리고 계속 기도만 하다 보면요, 하나님도 불편해하고 나도 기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디모데전서 4장 4절 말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여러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으면요, 버릴 것이 없습니다. 그걸 알게 돼요. 알게 돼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는 줄 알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보면서 제가 깜짝깜짝 놀라는 것이, 야, 바울은 어째서 이 감사의 능력을 알았을까? 왜 아무리 감사하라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할까? 야, 이분이야말로 진짜 감사의 비결을 아는 분이구나. 실제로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그가 살아가면서 감사할 일이 있었겠지만 감사할 수 없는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가는 곳마다 복음 전하러 가는 데마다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등장해가지고 전도한다고 핍박하고요, 훼방하고 괴롭히고 돌 던지고 죽이려고 하고 암살자를 보내가지고요, 예, 죽이려고 따라다니고 진짜 편안하게 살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괴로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돌에 맞아가 죽었다가 살아나기도 하고요. 예. 그런데 여러분, 그도 마게도냐 가서 빌립보에서 전도할 때도 똑같았어요. 거기 갔는데 아예 또 핍박받고 모함을 받아가지고 빌립보 감옥에 갇히는 거예요. 빌립보 감옥에 갇혔는데 그냥 갇히는 것이 아니라 40에 한 대 감한매. 이 로마 시대는요, 사람을 때리는데 거의 죽을 정도로 때리는 거예요. 40에 한 대 감한매를 때려요. 40대를 딱 때리면 죽으니까 한 대만 딱 뺀 겁니다. 그래서 채찍질 해가지고 등이 다 찢어진 거예요. 완전히. 완전히 찢어져가지고 피투성이 된 거죠. 그 상태에 돼가지고 감옥에 가두는데 그 감옥이 빛이 들어오지 않는 곳이에요. 땅속에 가두는 거예요. 지하 땅굴처럼 생긴 그런 지하 깜방에다 탁 쳐들어놓는데 그게 여러분 곰팡이도 피고 꿉꿉하고 얼마나 안 좋은 곳입니까? 그러면 등이 한밤중 되니까 등이 또 얼마나 쓰려요. 밤이 되면요, 아픈 데가 더 아파요. 쓰려가지고 막 괴로워하고 있는데 바울이 하나님께 찬양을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그게? 여러분, 찬양이 여러분 어떨 때 나옵니까? 마음이 슬프고 우울할 때 노래가 나옵니까?
안 나오잖아요. 두들겨 맞다가 거의 죽게 된 사람이 무슨 찬송이 나올 게 있어요. 그런데 바울이 생각을 바꾼 거예요. 생각을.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 하나님 앞에 지금 대항해서 교회를 핍박하고 괴롭히던 자, 이런 사람을 주님 복음을 위해서 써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예수님도 고난 받으셨는데 내가 뭐라고 주님처럼 이렇게 고난을 받습니까? 하나님 내게 이렇게 그 고난 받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예수님도 채찍에 맞으셨는데 나도 채찍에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환경을 바라보면서 안 좋은 환경을 하나님 섭섭합니다. 내가 주를 위해서 충성하고 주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전도하는데 나를 이렇게 감옥에 가두십니까? 맨날 하나님 나를 때려가지고 이렇게 죽을 정도로 얻어맞게 만드십니까? 하나님 섭섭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똑같은 환경이라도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여러분 완전히 다른 거예요. 개념 자체가 다른 거예요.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기 시작했어요. 감사하니까 자기 마음을 누르고 있던 어둠과 슬픔이 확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입에서 찬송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리를 누가 듣습니까? 감옥에 있던 사람이 다 듣습니다. 듣는데 한 사람도 시끄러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그렇게 하고 있는데 찬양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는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하나님이 땅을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지진. 그리고 감옥에 지진이 땅이 흔들리니까 감옥의 문이 다 열려버리고 바울이 착고에 처해 있었는데 이 쇠사슬이 전부 다 클러져 버리고 자유의 몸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간수가 놀래가지고 다 도망가는 줄 알고, 여러분, 아니야, 우리 도망가지 않았어. 간수가 감격한 거예요. 죄수들이 도망가고 가만히 있으니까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왜냐하면 죄수들이 다 도망가고 나면 그 책임이 누구예요? 간수한테 있는 거예요. 간수는 죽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그에게 복음을 전해가지고 그 간수와 가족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또 다른 기적이 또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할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을 묶고 있는 여러분 쇠사슬이 끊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건강의 쇠사슬, 질병의 쇠사슬이 끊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우리 삶을 묶고 있는 경제적인 문제, 우리를 자녀들의 앞날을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들이 여러분 감사할 때 하나님 물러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울증요, 하나님께 매 순간마다 감사해 보세요. 수천 번이라도 감사해 보세요. 우울증이요, 사라져버려요. 사라져버려요.
우울증은요, 안 좋은 생각을 반복해서 하기 때문에 우울증이 오는 거예요. 감사하셔야 돼요. 내가 낫고 싶습니까? 약이 나를 고칠 수 없어요. 저는 경험해봐서 알아요. 약으로 고쳐지지 않습니다. 감사로 고칠 수 있어요. 밥을 먹듯이 여러분, 순간순간마다 어두운 생각이 들 때마다 계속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합니다. 저것도 감사합니다. 울면서 감사해 보세요. 여러분, 울면서 감사해 보셨나요? 저는 울면서 감사해 봤어요. 여러분, 감사하니까 여러분 얼마 안 가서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의 능력을 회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윌리엄 제임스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고 웃기 때문에 행복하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윌리엄 제임스라는 사람이 한 말인데, 여러분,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가 되어지는 겁니다. 감사의 삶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냥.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감사할 일이 별로 없다니까요. 그래서 오늘도 예수 믿는 여러분들, 정말 이 맥추 감사주일을 통해서 감사를 1년에 한 번, 두 번 하지 마시고, 목사님도 그런 말 하시는구나, 늘 하는 말씀이지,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 매일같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깨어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